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시어머니의 끝없는 잔소리에 터져버렸습니다. 저보다 고수인 어머님이 애 키워 보내주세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올라왔습니다. 백 일 꼬물이를 키우고 있는 초보 엄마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일단 저는 싸움을 못합니다. 논리정연하게 말도 잘 못하고요. 누구와 트러블 만드는 거 자체를 싫어해요. 지금까지 누구에게 크게 불만을 가져본 적도 없고요. 그냥 유하게 살고 싶은 저의 바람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지 누구랑도 싸워본 적 없습니다. 신랑이랑은 연애 때부터 의견 충돌이 있긴 했어도 싸움을 해본 적은 없어요. 원래 신랑은 좀 강하게 말하는 타입인데 제가 유독 이런 부분에 약하니까 저한테만큼은 정말 다정하게 말해요. 본의 아니게 친구들 사이에서도 보호받는 캐릭터이고 몸은 절대 약하지 않은데 아무튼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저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이 딱 한 명 있는데요. 바로 시어머니예요. 본인은 솔직하고 뒤끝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제 입장에서는 무례하고 경우 없고 간섭도 너무 심하시고요. 상대방이 기분 나쁜 걸 이상하게 여기세요. 주변 분들이랑도 마찰이 많은 것 같아요. 절대 의견을 굽히지 않고 인정하지도 않고 그래서 신랑이 저 보호하느라 정말 많이 싸웠어요. 문제는 지금까지는 늘 신랑이랑 함께 있을 때만 시어머니를 만났는데 요즘 제가 꼬물이랑 단둘이 집에 있으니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손주 본다는 명목으로 방문하세요. 그리고 신랑이 없는 틈을 타서 폭풍 잔소리를 합니다. 저는 산후 우울증도 없는 편인데 시어머니가 우울증이 생겼어요. 신랑이 어머님이 자주 오는 걸 알고 뭐라고 했지만 신랑한테 말하지 말라면서 자꾸 오셔서 잔소리를 합니다. 제가 나름 쓰는 방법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건데 한계가 다다랐고 매일 속으로 하고 싶었던 말을 되새김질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또 오셔서 잔소리를 하시는데 못 참겠더라고요. 간단하게 써보면요. 옛날엔 그렇게 안 해도 다, 다 잘 컸다. 옛날이니까요. 뭐라고?
옛날이라서 이렇게 안 해도 잘 컸을 것 같아요. 나한테 대드는 거니? 아니요. 다시 폭풍 잔소리 하길래 듣고 있다가 요즘 애들은 뭘 이렇게 유난을 떠니? 시대가 변했으니까요. 또 대드는 거니? 아니요. 옛날은 옛날 방식대로 키운 거고 요즘은 요즘 방식대로 키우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애 셋 키운 내가 더 잘 아냐? 너가 더 잘 아냐? 어머님 아들은 어머님이 더 잘 아시고 제 아들은 제가 더 잘 알아요. 야! 네? 뭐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맞받아쳤어요. 진짜 심장이 벌렁벌렁했어요. 그리고 진짜 용기 내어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하실 거면 손주 데려가서 어머니 방식으로 잘 키워주세요. 제가 엄만데 제가 아들 잘 못 봐도 막 하는 것도 아니고 좀 서툴어도 공부해가면서 노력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다 틀렸다고 하시니까 힘들어서 못 보겠어요. 저보다 고수인 어머님이 잘 키워서 돌려보내주시면 되겠네요. 제가 이런 말을 어찌 했는지 심장 터질 뻔했어요. 저보고 순둥인 줄 알았더니 못돼 먹었다고 하시면서 나가셨어요. 근데 우리 아들은 안 데리고 가셨네요. 직접 키울 자신은 없으신 걸로 이해했어요. 다시는 안 오신다는데 신랑한테 전화해서 얘기하는데 울음이 터져서 제대로 말도 못했네요. 신랑은 그런 말도 할 줄 아냐면서 깔깔대며 웃더라고요. 그리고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미안하다고 퇴근하고 시댁 들렸다가 온다고 하네요. 아마 지금 시댁에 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한번 해보니까 속이 시원하네요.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가 있으시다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